몸이 이렇게 앞으로 엎어진 상태, 나는 뭔가 했어. 나는 뭔가 얘한테 요구를 했단 말이야. 반응을 못해요. 똑같은 동작이야. 여기 넘어가면 이만큼의 공간이 생겨버리는데 내가 여기에서 뭔가 이렇게 턴할 때 뭔가 이렇게 턴을 해. 이렇게. 그렇게 됐을 때는 또 동작이 똑같다라는 거야. 조금 더 체중의 이동부터 뭔가 이 팔의 동작부터 들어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체중이 잘 넘어가야 된다. 뭔가 팔만 잡아당기려고 하면 여기서 만약 이걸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돼. 그러면 팔만 잡아당겨서 말이 어떻게, 말이 이렇게 간단 말이야. 이렇게. 바깥쪽으로 도망가게 될 수밖에 없어. 여기에서도 내가 이제 이행을 할 때도 연결을 해주고 이렇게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. 바깥쪽 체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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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당, 따당, 다시 오른팔 연결하고 따당, 따당, 빵, 빵이야. 근데 그 전에부터 내가 먼저 뭔가 하려고 해. 뭔가 동작을 막 한 1m 정도 뛰려고 해. 그런 동작이 나오다 보니 말이 급해지는 거야.